자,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 분석할 이슈 종목 한국항공우주입니다. 일단은 항공, 그 우주항공 관련 종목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먼저 에이피위성, 아, 이게 이제 오늘 대장 역할을 했죠. 에이피위성이 오늘 상한가를 갔고, 한국항공우주가 이제 십삼 점 이구 퍼센트로 어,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은 천백만 주, 어, 이상 터져줬고, 유통 주식수도 한번 볼까요? 아, 칠천백만 주죠. 예. <clears throat> 뭐 아직까지 조금 더 오를 수 있어 보입니다. 아, 한국항공우주는 주봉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자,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의미 있는 자리를 우리가 이제 한번 찾아내야 되는데 한번 보죠. <clears throat> 뭐 요렇게도 한번 볼 수가 있겠고, 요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이게 낫겠네요. <clears throat> 이게 지금 고점끼리 계속 이어보면, 이 고점끼리 계속 이어보면 맞고 저항대 맞고 떨어지는 자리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국 항공우주도 기술적으로 볼 때는 여기 한 이만 구천 원 자리에서 이제 맞고 떨어져야 되는데 정상적이면, 맞죠? 예. 여기 보시면 고점 맞고 떨어지는 고점 하락 추세 있죠? 여기서 떨어져야 되는데 이 고점을 뚫었다라는 거는, 그리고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뚫었다는 거는 추가적으로 위로 상승을 더 할 수 있다라는 걸 뜻합니다. 이 하락 추세가 깨졌다라는 걸 뜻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이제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럼 일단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건데 고점에서 잡는다면 어쨌든 수익 더 올라가도 수익률은 뭐 적을 거고, 떨어진다면 아무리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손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정을 줬을 때 평균 매수 단가를 낮게 잡고 홀딩을 하는 게 더 좋아요. 예, 그 부분을 한번 착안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국 항공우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상 볼게요. 자, 뉴스 뭐 간단하게 볼까요? 예, 한국항공우주, 어, 우주산업을 위한 티에프 출범, 뭐 재료 일정, 일정 매매죠. 일정이 있어서 종목들이 다 트, 들어왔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에이피 위성이라든지 뭐 비츠로시스 뭐 이런 종목들이 다 들어왔습니다. 뭐 쎄트렉아이 뭐 이런 애들 다 돌아가면서 들어오고, 지금 한 이, 삼 일 정도 최고 이제, 어, 주가 상승폭이 제일 큰 주가 이번 주가 될 겁니다.
뭐 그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차트 봅니다. 자, 정배열이라고 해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정배열, 이평선이 오일, 십일, 이십일 이렇게 저, 나란히 있는 거를 이제 정배열 상승 추세에서 많이 나오는 차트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특징을 하나 파악을 하시면 좋은데, 이 빨간색이 십일 이평선입니다. 여기 십일 이평선 지지하고 반등, 십일 이평선 지지하고 반등. 요때는 살짝 깨졌죠. 지수가 조금 많이 밀리다 보니까 십일 이평선 부근에서 이십일선까지는 또 안 내려갔어요. 십일선에서 공방을 하다가 다시 반등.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뉴스가 나왔는데 일정이죠. 일정. 오늘 뉴스 일정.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뉴스도 터지고 주가가 이렇게 오일선 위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상승이 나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목요일이기 때문에 내일도 이제 상승 슈팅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아마 내일은 금요일장이죠. 그래서 이제 윗꼬리를 달고 조금 빠질 확률이 높고, 사실 이제 한국항공우주는 내일 에이피 위성 그 흐름에 따라서 같이 움직일 확률이 높습니다. 어쨌든 에이피 위성이 오늘 상한가 갔기 때문에 내일 한국항공우주가 시초가가 더 높지 않는 이상은 어, 에이피 위성 보고 조금 매매를 하는 게 좋고요. 한국항공우주도 뭐 내일 에이피 위성 올라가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내일은 아마 슈팅이 나오면 윗꼬리를 달고 좀 빠져주지 않을까 싶은데, 손절가는 일단 나왔죠. 뭐 정말 이제 길게 잡아본다면 일단 오일선 잡는데 오일선 잡을 의미가 필요가 없어요. 내일은 일단 삼일선 더 올라올 거니까 삼일선 기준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단타로도 이제 적합하다, 이렇게 말씀해드리고, 목표가는 자 봅시다. 주봉상 이제 저항대가 어딘지 한번 잡아봅시다. 여기죠. 예. <clears throat> 어, 사만 이천 원 정도가 되겠네요. 여기가 이제 전고점 맞죠? 여기가 이제 전고점이고, 라운드 가격을 보니 사만 오천 원이 라운드 가격입니다. 그래서 내일 사만 이천 원까지 한 십 퍼센트 됩니까? 여기서 만약에 더 올라간다면 별로 안 되네요. 육, 칠 퍼센트니까 충분히 갈 수 있어 보입니다. 맞죠? 그래서 한국 항공우주는 내일 만약에 이제 사만 이천 원 요거를 돌파를 하면 사실 이제 요 부근에서 돌파 매매 하는 분들도 되게 많을, 많을 거고, 여기에서 차익 실현이 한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꺾이느냐 아니면 사만 오천 원까지 가서 한번 조정을 주느냐, 요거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차 내일 저항 예상은 사만 이천 원과 사만 오천 원 이렇게 두 개를 한번 잡아보고, 윗꼬리 달고 빠질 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해서, 어, 대응을 하고요. 사실 내일 신규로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삼일선 지지하고 어, 지지하는지 확인을 하고 단타로 공략을 하는 게 좋다. 물론 에이피 위성 체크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겠죠. 요렇게 어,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길게 보세요. 이제 주봉상 바닥권에서 이제 탈출하는 흐름이니까 다시 한번 뭐 지수가 이, 삼월 달에 크게 밀려준다. 뭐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과 삼만 원 사이 구간 내려와 준다. 그러면 요때 또 천천히 모아서 어, 한번 반등 나올 때 수익을 더 내는, 아무래도 이제 추가적으로는 한 오만 원 뭐 그 이상도 가능해 보이니까 조금 중장기로 보면 훨씬 더 마음이 편한 종목이지 않나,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항공우주는 여기까지 분석합니다. 감사합니다.